나 용돈 좀 주고 가.
가난한 작가 남편을 둔 지영 누나.
뭐 했으게?
아니, 출판사에 좀 가려고.
그래?
이번엔 좀 풀리나 싶었지만
출판사에서 연락이 왔는데 힘들겠대.
빡친 아내는 전남친을 찾아가 당연히 바람을 피우며
이혼하자고!
이혼해.
이혼을 앞두죠. 그런데
지금 막 주문이 밀려들어.
남편 책이 드디어 대박을 내고 소식을 전하려던 그때 남편은 그대로 의식불명 상태가 되고
여보! 이번에 쓴 소설 완전히 대박이 났어요.
그래요?
바로 머리를 굴리는 지영 누나.
교통사고 합의금에 죽으면 나오는 보험금, 그리고 대박난 책인세.
회사까지 관두며 쇼인도 간호를 시작하고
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이고, 인간아. 내가 너 때문에 별 생쇼를 다 한다.
바람도 열심히 피우며 장기를 뽑기로 합니다.
예.
정말 장하신 결심하셨어요. 모두 그의 뜻인걸요.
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하여!
그런데
의식이 돌아왔어요. 네?